야훼를 두려워하는 너희여 그를 찬송할지어다. 야곱의 모든 자손이여 그에게 영광을 돌릴지어다. 너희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여 그를 경외할지어다. 그는 곤고한 자의 곤고를 멸시하거나 싫어하지 아니하시며 그의 얼굴을 그에게서 숨기지 아니하시고 그가 울부짖을 때에 들으셨도다. 큰 회중 가운데에서 나의 찬송은 주께로부터 온 것이니 주를 경외하는 자 앞에서 나의 서원을 갚으리이다. 겸손한 자는 먹고 배부를 것이며 야훼를 찾는 자는 그를 찬송할 것이라. 너희 마음은 영원히 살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 시간 함께 믿음의 고백을 드리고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 두 손을 가슴에 모으고 저의 고백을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는 주님 안에서 승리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좋은 날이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십니다. 우리에게 그 은혜를 베푸시며 우리에게 날마다 좋은 날을 허락해 주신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 은혜에 하나님의 그 사랑이 우리 가운데 온전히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간 함께 읽을 말씀을 통해서 너희 마음은 영원히 살지어다 라는 제목으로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너희 마음은 영원히 살지어다. 아멘. 매번 뉴스를 볼 때마다 느끼는 사실은 참 힘든 세상이다라는 것입니다. 뉴스라는 이 이름처럼 각 매체마다 날마다 새로운 소식을 전하고 있지만 행복한 소식, 가슴 따뜻한 소식, 기쁜 소식보다는 안 좋은 소식, 사건과 사고, 걱정되는 소식들이 더 많이 들려오는 것 같습니다. 코로나, 코로나 팬데믹 여파가 가시기도 전에 국제적으로는 전쟁과 지진과 기근, 얼마 전에는 리비아의 대홍수로 만 명이 넘는 피해자가 발생하였습니다. 그리고 또한 최근 북한과 러시아의 정상회담으로 인해서 한반도의 국제정세가 급변하고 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국내적으로는 여야 간의 갈등과 마약 사건, 묻지마 칼부림 사건, 철도 노조의 파업, 명절을 앞둔 물가 상승 등 수많은 안 좋은 소식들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이런 소식을 듣고 있자면 정말 옛말처럼 무소식이 희소식이다라는 말이 맞는 말인 것 같기도 합니다. 매년 삼월 이십일은 세계 행복의 날입니다. 그리고 이날에는 세계 행복지수가 발표됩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세계 행복지수는 전 세계 구십오 개국의 사람들의 이 행복도를 몇 가지 항목을 통해 점수화해서 그렇게 기록한 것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세계 행복지수에서 우리나라는 구십오 개국 중에 오십칠 위로 작년에 오십구 위보다 약 두 단계가 상승했지만 전 세계 지디피 십 위인 이 경제 선진국으로서 행복도가 전 세계에서 중반도 가지 못한다는 것이 참으로 안타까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이런 소식을 듣고 있으면 우리는 참으로 어려운 세상에서 살고 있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일까요? 오늘 본문 말씀 시편 이십이 편을 통해서 삶의 어려움을 토로하고 있는 이 시편 저자의 상황이 참으로 남의 일 같지 않게 느껴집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상황인지는 알 수 없지만 오늘 시편 이십이 편의 저자는 원수들로부터 에워싸여서 비방과 조롱을 받고 있고 고난과 고통을 당하고 있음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억울하고 고통스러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마치 멀리 계신 것 같고 자신의 울부짖음에 응답하시지 않고 침묵하시는 것 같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은 저자 스스로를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 같이 느껴지고 벌레와 같이 모든 사람들에게 비방과 조롱을 받는 존재로 여겨지게끔 하고 있습니다. 시편 이십이 편 일 절과 육 절 말씀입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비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니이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때로는 이유를 알 수 없는 고통과 어려움으로 인해 또는 하나님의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면서 경험하게 되는 이 핍박과 고난으로 인해서 마음이 어렵고 힘들 때가 찾아옵니다. 이렇게 마음이 옥죄오고 힘들게 하는 상황 가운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우리는 오늘 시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이 고난과 어려움을 대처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울 수 있습니다. 먼저 믿는 자들이 고난에 대처하는 방법은 첫째로 하나님께 억울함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시편에는 별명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억울한 사람들의 책이라는 것입니다. 시편에는 찬양시도 감사시도 있지만 그것보다 하나님께 억울함을 고백하는 탄원시가 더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삶을 살아가는데 늘 행복한 일만 가득하면 좋겠지만 고난이 다가오고 핍박이 다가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고 있는데 억울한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누가 이 억울함을 알아줄 수 있을까요? 세상 사람들이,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이것을 온전히 이해해 줄 수 있을까요? 아마 그 누구도 온전히 백 퍼센트를 이해해 줄 수 없을 것입니다. 오히려 욥의 세 친구들처럼 죄가 있어서 억울한 일을 당한 것이다, 내 죄를 회개하라 라고 이렇게 말하지 않으면 다행인 것 같습니다.
미국에 계신 어느 노 목사님이 설교 중에 이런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억울하십니까? 인생은 기본적으로 억울한 것입니다. 그런데 진짜 백 퍼센트 억울한 분이 있습니다. 그분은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모든 사람은 조금의 죄라도 있으니 최소한 억울하게 당한 일에 대해 스스로 몇 프로의 책임이라도 있겠지만 죄 없으신 예수님은 아무 책임이 없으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말을 들어보니 참으로 맞는 말이었습니다. 우리가 겪는 모든 일은 나와 다른 사람들과의 그 상호작용 가운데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렇기에 아무리 어려운 일이라고 할지라도 나에게 단 일 퍼센트의 원인이 없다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당하신 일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감내하신 고난이었습니다. 억울함으로 따지자면 예수님만큼 억울한 일은 당하신 분은 없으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억울함을 그만큼 잘 이해해 줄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억울한 일을 당할 때 우리는 주님께 나아가 우리의 상황을 고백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시편의 저자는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하나님만이 자신의 이 상황을 이해해 줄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다른 사람들에게 이 상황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탄원의 마음을 담은 이 시를 통해서 하나님께 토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지금 여러분의 삶에 어려운 일을 겪고 계십니까? 억울한 일로 인해서 고통스러운 상황 가운데 거하고 계십니까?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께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을 이해하시는 주님께서는 반드시 여러분에게 찾아오셔서 위로하시고 힘을 주시고 승리케 하실 것입니다. 믿는 자들이 고난에 대처하는 두 번째 방법은 믿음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기록된 시편 이십이 편의 구성을 보면 하나님을 향한 탄원과 이어진 하나님께 대한 믿음의 선포가 반복되는 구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편 이십이 편 일 절에서 이 절은 응답하지 않으시는 것 같은 하나님을 향한 탄원이 기록되어 있고, 이어서 삼 절에서 오 절에서는 조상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육 절에서 팔 절은 원수들의 비방과 조롱에 대해 하나님께 탄원하고 있고, 구 절에서 십 절까지는 모태에서부터 택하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을 선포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 뒤에도 비슷합니다. 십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는 자신을 둘러싼 악인들의 횡포에 대해서 탄원하고 있고, 이십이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는 경외하는 자를 구원하시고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 대대로 영광 받으실 것을 선포하고 있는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고난과 억울한 일을 당할 때 그 상황을 하나님께 고백함과 동시에 믿음의 선포를 해야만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믿음의 선포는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기 때문입니다. 어떤 어려운 상황과 환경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굳게 지키며 견뎌나간다면 우리는 어떠한 상황이라도 이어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만물의 주이신 하나님께서는 결국 우리의 모든 상황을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지혜자이라고 불리고 가장 지혜롭다라고 여겨지는 솔로몬이 모든 것 중에 왜 마음을 지키라고 하였을까요? 마음이 생명의 근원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고난을 당하고 억울한 일을 당할 때 우리의 마음을 지키지 못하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낙심하고 절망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결코 변함없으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결코 우리를 포기하지 않는 분이시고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하지만 고난을 당하는 우리는 실로 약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머리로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그렇게 하지만 수많은 고난, 고난과 어려움과 억울한 일을 당하게 되면 점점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실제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인생의 고난을 겪게 될 때 시험에 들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다가오는 모든 고통과 절망의 상황이 우리의 환경에 영향을 줄지언정 우리의 마음에까지 영향을 미치도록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떠한 상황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진리를 선포해야 합니다. 우리 입술에는 권세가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셨듯이 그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의 말에도 세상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에게 고난이 다가올 때 우리의 입술로 믿음의 선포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십일 세기 슈바이처라고 불린 감염내과 의사이자 인류학자인 이 폴 파머라는 분이 계십니다. 이분은 장미 라장테라는 의료 공동체를 아이티에 세워서 결핵으로부터 아이티를 구제하였고 엔지오 단체를 통해 제약회사에 압력을 넣어서 에이즈 치료제의 약값을 낮추고 실제로 아프리카에 이를 공급하게 만든 많은 이들로부터 존경받는 의사이십니다. 어느 날 이 폴 파머가 이 하버드 강연을 하면서 이런 질문을 받게 되었다고 합니다. 교수님께서 하신 많은 일들이 있으신데 이 일들을 하게 되며 겪게 되는 좌절과 냉소주의의 유혹 앞에서 여전히 동력을 유지하는 비결이 무엇입니까?
이 질문에 대해 폴 파머는 이렇게 답합니다. 내가 어떤 이유로 좌절감에 압도당하려고 한다면 같은 이유를 겪어도 결코 압도당하지 않는 누군가와 관계를 유지하면 됩니다. 그들과 연대하는 것이 우리가 동력을 유지하는 유일한 비결인 것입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우리에게 어려움이 다가온다면 그 어려움에도 결코 흔들리지 않는 존재와 함께할 때 우리는 계속해서 전진해 나갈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에서 결코 흔들리지 않는 존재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있으면 어떤 어려움도 넉넉하게 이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과 함께한 사도 바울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고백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선포는 바로 그런 하나님을 향한 신뢰이고 하나님과 함께하겠다는 고백이며 하나님을 의지하여 고난과 어려움에서 승리하는 비결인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환난과 어려움이 다가올 때 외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여러분이 억울한 일을 당할 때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내가 어떠한 상황에 처할지라도 구원의 하나님만을 의지하겠습니다. 이런 여러분의 고백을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응답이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인생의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 믿음의 선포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믿음에 믿는 자들이 고난에 대처하는 세 번째 방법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 말씀 시편 이십이 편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야훼를 두려워하는 너희여 그를 찬송할지어다. 야곱의 모든 자손이여 그에게 영광을 돌릴지어다. 너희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여 그를 경외할지어다. 그는 곤고한 자의 곤고를 멸시하거나 싫어하지 아니하시며 그의 얼굴을 그에게서 숨기지 아니하시고 그가 울부짖을 때에 들으셨도다. 큰 회중 가운데서 나의 찬송은 주께로부터 온 것이니 주를 경외하는 자 앞에서 나의 서원을 갚으리이다. 겸손한 자는 먹고 배부를 것이며 야훼를 찾는 자는 그를 찬송할 것이라. 너희 마음은 영원히 살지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찬양이란 무엇입니까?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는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이 바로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하기 위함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찬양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신 목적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사람이 하나님의 도우심과 함께하심을 경험하게 하는 통로가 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찬양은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고 하나님께 속한 존재인 것을 인정하는 믿음의 고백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의 시편 이십이 편의 저자는 원수들의 우겨쌈과 비난과 핍박으로 인해 고통과 억울한 상황에 처해 있지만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야훼를 두려워하는 너희여 그를 찬송할지어다. 야곱의 모든 자손이여 그에게 영광을 돌릴지어다. 왜 이런 고백을 하는 것입니까? 이십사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찬송하는 자, 즉 하나님께 속한 자의 곤고와 울부짖음을 들으시는 분이시고, 이십오 절을 보면 찬송을 통해 그 소원을 갚아주시는 분이십니다. 이십육 절을 보면 하나님은 하나님께 겸손한 자를 먹이시고 배부르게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찬송하는 자의 삶을 굽어보시고 그 소원을 갚아주시며 그 필요한 물질을 공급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찬송하는 자는 오늘 본문 시편 이십이 편 이 이십육 절의 마지막 고백과 같이 그의 마음이 영원히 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찬송가 오백사십오 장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라는 이 가사를 쓰신 윌리엄 커싱이라는 목사님이 계십니다. 그분은 젊은 시절부터 목사 안수를 받고 뉴욕, 브루클린, 버팔로 등에서 이십 년간 목회를 하며 명설교가로 큰 명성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자신의 사랑하는 아내가 갑작스러운 무기력증을 호소하며 원인을 알 수 없는 병으로 점점 쇠약해져 갑니다. 그래서 모든 사역을 내려놓고 시골로 돌아가 요양하면서 치료에 전념했지만 결국 아내는 커싱 목사님의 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사랑하는 아내를 천국으로 먼저 보낸 커싱 목사님은 슬픔에 빠져 아무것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던 중 큰 충격과 오랜 피로 때문인지 그의 성대에 갑작스러운 이상 증세가 찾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일 년이 지난 어느 날 목사님은 성도들의 기도에도 불구하고 더 이상 자신의 목소리가 나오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더 이상 그는 강단에서 설교할 수도 일반적인 목회 생활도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교회를 떠나 혼자가 된 그는 오직 하나님 앞에 매달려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주님, 이 모든 시련 속에서 저에게 견딜 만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아내를 데려가시고 이제 목소리까지 가져가신 당신의 뜻을 온전히 이해할 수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의 뜻에 순종하겠습니다. 비록 목소리로 당신을 찬양할 수 없지만 저에게 주신 이 은사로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커싱 목사님은 하나님께 기도하며 자신이 가진 글 쓰는 은사를 통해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커싱 목사님을 통해 삼백여 편에 달하는 찬양시를 쓰게 하시고 절망의 상황 가운데 있는 수많은 이들을 위로하고 구원하는 도구로 사용하여 주십니다.
거식 목사님이 쓰신 찬송시 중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찬송이 있습니다. 찬송가 사백십구 장입니다. 주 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쉬네. 밤 깊고 비바람 불어쳐도 아버지께서 날 지켜주시니 거기서 평안히 쉬리로다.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 뉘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함께 고백해 보시겠습니다. 주 날개 밑 평안히 쉬네. 밤 깊고 비바람 불어쳐도 아버지께서 날 지켜주시니 거기서 평안히 쉬리로다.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사. 후렴입니다. 주 날개 밑 평안하다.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을 찬양할 때 우리의 영혼이 살게 되는 줄 믿습니다. 어떠한 비바람이 불어쳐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기에 우리는 평안하게 살 수 있는 것입니다. 날마다 주님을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주님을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주님을 찬양할 때 오늘 시편 저자의 고백과 같이 우리의 마음은 영원히 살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 하나님 앞에 나온 저와 여러분은 우리의 도움이 되시는 하나님께 모든 문제를 아뢰고 그 문제 속에 역사하신 하나님을 기대함으로 믿음의 선포를 드리며 하나님을 찬송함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얻어 주님 안에 평안을 누리시고 그 마음이 영원히 살게 되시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온 천지 만물을 지으시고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오늘 이 새벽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며 주의 도우심을 구하는 주의 백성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는 복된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인생의 문제를 만날 때에 주께 아뢰고 주의 인자하심과 성사, 성실하심을 선포하며 주를 찬송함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의 환경을 변화시키시며 우리의 마음을 영원히 살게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이 시간 우리의 모든 문제와 기도의 제목들을 주께 맡겨드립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으나 만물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이 가능하시오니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구원하심과 응답하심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그 모든 일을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며 기쁨과 감사로 승리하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신 은혜에 감사하여 예물 드린 손길들을 주여 기억하여 주시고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것으로 채워주시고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결실을 맺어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며 하나님을 위한 귀한 일들을 감당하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